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에르코스, 현재 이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첫 눌림을 가진 뒤에 저점을 만들고 다시 한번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죠. 우선 여러분들이 현재 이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할 때만 거래대금 자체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조정을 받을 때는 빠져나간 수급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현재 이 첫 반등 이후 저점을 만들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하는 이 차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에르코스를 바라보실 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이번에 이 조기 대선에 대한 핵심적인 정책 수혜 기대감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현재 이 저출산 문제 굉장히 큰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 저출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특정 당에서 지지를 하는 게 아니라 양당 모두 나와줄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이 조기 대선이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앞으로 이 저출산 대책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르코스 현재 이 조기 대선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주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관련 종목들 중에 가장 강한 반등을 해주고 있는 대장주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 충분히 직전 고점이었던 삼만 오천 원 역시 돌파를 해줄 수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지금 당장에 실적으로 이어지는 건 아닌 테마를 통해서 기대감을 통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들어와 있는 수급들에 대한 이탈 여부와 함께 앞으로 이 조기 대선이 이루어짐에 따라서 어떤 정책들이 나와주는지 차트적인 부분과 재료에 대한 지속성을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합니다. 우선 이 일정에 대한 부분들 언제 정확한 재료가 나오는지는 누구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차트이겠죠. 그리고 현재 수급에 대한 부분들이 들어오기만 하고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을 땐 전혀 빠져나가지 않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 차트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 현재 이 첫 반등 이후 꾸준히 지지를 받으면서 매수세가 한번 들어왔던 지금 이 만 삼천오백 원 저항 라인을 확실하게 돌파해 주는지 이걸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첫 반등 이후 지금 이 윗꼬리를 달고 눌렸던 구간 역시 이만 삼천오백 원 가격대였고요. 오늘 역시 현재 이만 삼천오백 원 저항 라인에서부터 윗꼬리를 달고 조금 눌리면서 마무리가 되었죠. 이렇게 이 조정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횡보를 하면서 저점을 만들었다는 뜻 자체가 바닥에서부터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당시에 매수했던 물량들, 주가가 이 저점 라인을 이탈하게 되었을 때 일부 물량에 대한 매도도 있었겠지만 아직 매도하지 못한 채로 물려있는 매물 역시 많을 수밖에 없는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해서 본전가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손실 이후 다시 한번 본전까지 왔기 때문에 매도를 하고자 하는 물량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차트적으로 전 고점 위에서 지지를 받았던 구간까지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을 했을 때 매도 물량이 많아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기 위해선 거래대금 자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요. 확실하게 다시 한번 돌파를 했을 때는 다시 이만 삼천오백 원이 지지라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바로 이 이만 삼천오백 원에 대한 돌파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에르코스 텔레그램을 통해서도 여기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십칠일이죠. 여러분들에게 이 에르코스 조기 대선에 대한 기대감, 저출산 정책에 대한 테마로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지만 삼만 오천 원 고점을 찍은 뒤에 눌리고 있는 만큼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다만 기술적 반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 삼만 원대에서부터는 반드시 매도를 하고 우선 추가적으로 이 정책에 대한 발표가 나올 때까지 주가에 대한 조정을 기다리는 게 좋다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 드렸던 이유가 현재의 첫 반등 너무 강하게 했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기술적 반등은 나오더라도 추가적인 조정이 크게 나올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저점을 확실하게 만든 뒤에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만 삼천오백 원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거나 다시 한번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만 칠천오백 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 그때 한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에르코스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급하게 매도를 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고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반등을 하게 되었을 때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즉 매도를 하셔야 되는 구간은 어디인지와 함께 아직 매수를 하지 못하신 분들 주가가 눌리는 시점, 최저점 눌림목 매수 타점은 어디인지까지 여기 육백 분이 넘게 계시는 텔레그램에서 제가 매일같이 실제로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일구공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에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다만 이 텔레그램 이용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 에르코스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목 저점 혹은 돌파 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과 함께 반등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 될 때 얼마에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까지 모두 이야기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조건 수익을 내드리진 못하겠지만 여러분들에게 강한 호재나 테마가 있을 경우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게, 특히 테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일 등주부터 후속주들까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죠. 최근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듯 한택과의 동양철관, 알래스카 엘엔지에 대한 테마, 수혜 기대감이 커지면서 충분히 동양철관이 대장주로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였고, 한택 역시 대장주는 아니었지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현재 최대 주주가 칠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시중에 풀려있는 물량 자체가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품절주로서 조금만 수급이 들어오더라도 주가가 강한 반등을 해줄 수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눌리는 시점 매수 이후 수익을 낼 수 있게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당연히 대장주인 동양철관, 주가가 눌릴 때 분할 매수를 통해서 매수 이후 현재 이 오십 퍼센트 물량 아직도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테마들이 만들어졌을 때 대장주를 어떻게 공략해야 되고 후속주들 반등을 이끌어갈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야 되는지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최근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현재 이 조기 대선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정치 테마 역시 여러분들이 웹캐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지역화폐 핵심 수혜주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이후 반등을 했을 때 전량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게 이야기를 드렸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 테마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강한 호재가 나왔을 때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에스케이의 인수 기대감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요. 과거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던 그 길을 그대로 걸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앞으로도 충분히 반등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대응을 통해서 절반은 수익을 내고 나머지 물량들은 충분히 추가적인 반등 노려가면서 매도했던 물량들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저점이 올 때마다 모아갈 수 있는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요. 이렇게 매일같이 제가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매수를 하는 종목들, 제가 매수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수를 하셔야 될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다는 거죠. 저도 사람인지라 백 퍼센트 무조건 수익을 내진 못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승률 높은 자리에서 제가 지금까지 매매를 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준에 제가 알고 있는 지식까지 모두 더해가면서 여러분들의 타점들을 만들어가고 그동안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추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무조건 백 퍼센트 수익을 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단순히 수익만 바라시는 분들보다는 함께 공부를 하면서 매매 타점들을 고쳐가고 현재 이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죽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힘들지 저도 알고 있고요. 이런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소통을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이 조금 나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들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입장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 텔레그램 사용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단타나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문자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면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내역들 제 휴대폰 화면을 그대로 녹화해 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유일로보틱스와 웹캐시 그리고 이 동양철강뿐만 아니라 유일로보틱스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이 종목들에 대해서 그대로 문자를 보내드렸다는 게 모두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이 텔레그램과 문자를 통해서 그리고 이 텔레그램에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어떻게 했고 당일 수익과 손실이 얼마나 났는지에 대해서까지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기 전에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마지막 두 자리만 적어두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 링크와 함께 문자로 이렇게 이 종목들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